근데 top에, top에서 너무 편하게 크는데 내가? 아무도 날 견제를 안 오냐? 아니 왜 아무도 안 와? 왜 나, 나 아무도 견제를 안 하지? 아니 대체 뽀삐는 어디 갔어? top타워를 안 막어? 우리 바드가 바드의 스킬 샷에 따라서 bottom의 흥망이 달라지겠다 이거. 바드가 스킬 잘 맞추면 솔킬 계속 딸 수 있을 것 같고 못 맞추면 좀 힘들 수도 있겠어. 아니 서포 탓이, 서포 탓이 아니라 진짜 그렇다니까. 나는 일단 스킬 맞출 게 없잖아. 그냥 나는 Q평밖에 없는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가라? 안 가. 들어가. 가서 땅덩이 뺏어. 가자.
어디 한번 작전해볼까?
땅덩이 뺏어.
미니언들이
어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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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먹어 돈. 오케이. 잠깐만, 일단 뽀삐 노플. 근데 이거 데미지가 왜 이렇게 셌냐? 어? 뭐? 인간미. 인간미. 아, 플래시 괜히 썼다. 아, 킬 먹고 싶었는데. 겁나 세 바드. 혼자 반피 깠어 이즈. 아야. 아, 나 나는 체력 다 찼다. 둘 중 하나 맞아라. 와, 둘 다 안 맞네? 아야. 아야. 분명히 체력이 풀피였는데 다 깎였네? 뭐야, 위쪽 나이스. 잘하고 있다. 역시 원딜. 버스 받는 포지션 너무 달달하고. 서포지즈 근데 진짜 저걸 왜 하지? 근데 난 왜 맞지? 카이사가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와, 나 진한테 한 대씩 툭툭 맞는 거 너무 무섭네. 아야. 아야! 헛! 아니 나도 아는데 나도 아는데 어차피 괜찮아. 상관없잖아. 아니 나도 아 나도 그 십 초 기다려야 되는 거 아는데 얼마 차이 안 나잖아. 아, 왜 이렇게... 아니 개빡치네. 이거 씨에스는 먹지 말아줄래? 프리징 하든가. 어 프리징 해보던가 그거. 와, 이걸 한다고? 이걸 한다고? 이걸 한다고? <laughs> 미친놈 아니야? 야 뭐야, 너는 왜 죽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야 이거를 야 이걸 프리징 하는 건 개오반데. 진 노플, 진 노플, 진 노플. 플래시 체크 확실하겠어. 이걸 씨에스부터 먹고 가네? 이거를 나한테 안 죽어주네? 야야야, 그거 다 먹어? 그거 다 먹어? 그걸 다 먹어? 아야. 아야. 아야!
어? 이걸 굳이? 오, 쿨한데? <laughs> 플래시에 아낌이 없네 이 친구. 사기는 근데 솔랭에서 플래시 아끼면은 약간 똥되긴 해. 진 영 킬 삼 데스 지금 경기도야. bottom 지금 차이 오죠. 나는 한 번밖에 안 죽어줬어. 그것도 스카너한테. 잘 깎였는데. 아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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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니, 와, 아, 억울하게 죽는데 이거? 어, 죽여버려. 개새끼들 죽여버려. 이거 텔 누가, 이거 내가, 내가 딱, 내가 깔았어, 이 와드. 내가 깔았어. 잘했지? 내가 top 갈게. 자연스럽게 top으로 갑니다. 우리 잭스 bottom에서 채굴 좀 했나? 하나밖에 못했네, 까비. 상대 트페도 있는데 두 번밖에 안 죽은 거면은 양호한 거 아닌가? 양호하지, 이 정도면. 상대 진은 사 데스인걸?
뭐야 왜 다이아에 계세요?
여기가 내 집이야. 사람 다시 집에 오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이 있지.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야. 아주 수준에 맞는 게임을 하고 있어, 난 지금. 재밌어, 아주. 여기가 게임 재밌어. 게임은 이 맛에 하는 거지. <laughs> 근데 top에, top에서 너무 편하게 크는데 내가? 아무도 날 견제를 안 오냐? 아니, 왜 아무도 안 와? 왜 나, 나 아무도 견제를 안 하지? 아니, 대체 뽀삐는 어디 갔어? top타워를 안 막어? 야, 나 십 레벨 찍었어, top에서. 개이득이야. 나한테 한 얘기 아니야, 이거.
아무도 안 온다. 견제할 필요가 없다.
이렐리아가 나한테 한 얘기 아니고 잭스한테 한 얘기야.
존재감이 없다.
나한테 얘기한 거 아니야.
나가도 상관없다.
님들이 맵을 못 봐서 그렇지 나한테 한 얘기 아니에요. 아니야, 근데 원딜은 이렇게 편하게 혼자 파밍하다 보면은 금방 커. 오케이. 원딜이 파밍을 하다가 죽는 게 문제지 편하게 크면은 레벨이 금방 떠, 진짜. 나 괜찮게 크고 있어 지금. 진짜. 농담 아니야. 아, 근데 씨에스는 잘 안 먹어. 원체 잘 안 먹는 스타일이야. 막타! 공칠이? 지역도 없어 거기. 원딜 차이가 좀 많이 나 이거. 원딜이 상당히 안정적이야 이거. 안 그래요? 약간 안정적이지 않아 나? 아 진짜 죽어 너 그러다가 진짜.
방금 왔는데 오늘 팬즈데이 어땠어요? 단체로 빠따 들고 온 건 아니죠?
안정적이야. 상당히 안정적인 원딜. 어땠어? 아니? 상당히 안정적이었어. 상당한 거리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. 나름 거리 유지하고 있었어. 아니 저 지금 아니, 이 정도면은 원딜 이거 솔랭 원딜 중에 이 정도면 상위권이야. 봐봐, 비션이형 원딜도 잘한대잖아요. 어?
야, 뭐야, 나 얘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상당히 안정적이었어. 상당한 거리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, 저는. 아니, 나 뽀삐가 자연스럽게 내 뒤로 와가지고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아, 내 뒤에 붙어주는구나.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. 이럴 수가.
원딜은
님들, 저는요. 님들, 저는요. 바드님, 저는요. 우리 팀에 에이피 데미지가 조금 부족할라나? 내가 에이피 카이사 쪽으로 갈까? 에이피 가자. 에이피로 가자. 나 에이피 카이사 좀 해보고 싶었어. 내셔에다가 밴시 가는 그 에이피 카이사. 나쁘진 않아. 그 옛날 카이사, 옛날 에이피 카이사 느낌으로. 요즘엔, 아, 진짜. 아씨.
후아드 이유.
야, 뭐야! 아이, 잭스 왜 나 따라해? 잭스 너 그러면 안 돼. 나 따라하지 마. 게임이 산으로 간다고? 나는 맨날 이런 게임 하는 것 같은데? 어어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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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. 아하! 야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아, 또 나야? 미쳤어? 베런? 베런? 또 구인수 카이사가, 구인수 카이사가 또 바론 하나는 잘 먹지. 내가, 내가, 내 역할이 여기 있지. 바론 딜해주는 셔틀. 그 괴물이랑 듀오하고 싶, 싶지 않, 그, 거기 가려면 진짜 일주일 내내 져야 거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케이! 오케이! 이거는 살 방법 없는 거 알지?
<laughs> 생각해보니까 열받네요? 훈훈하네 여기. 여기 약간 훈훈해. 서로 약간 틱틱거리는데 싸우진 않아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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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아이고 아이고.
판단력이 흐려졌다. 반성하겠습니다. 와, 그 원딜이 이래. 어, 상대 원딜보다만 잘하면 돼. 다따기 원딜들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. 다따기 원딜들은 내가 봤을 땐 덜 죽어주면 승률 올라가. 어차피 다따기 원딜들은 캐리 못해. 와, 나 살았다. 나 살았다. 다따기 원딜의 생존력 기가 막혔고. 에이피 카이사 바론딜 겁내 빨라요. 이번에 끝낼각 보자. 수은장식계 하나 간 다음에. 오케이! 내가 에이피 카이사인 거 모르고 저 뽀삐 친구가 방어템만 갔어. 방어템만. 상대 마법의 단어 올 에이디다.
카이사가 딜을 너무 못 넣어서 에이피인지 몰랐던 거 아닐까요?